양수 K의 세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을 A라고 할 때, 근데 요거를 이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양수 K의 세제곱근을 어떻게 표현하죠? 야, 양수 K의 세제곱근 요렇게 표현합니다. 음, 그놈 중에 실수인 것, 요 놈을 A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을 준 거지. K는 양수랍니다. 그 다음에 A의 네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것을 이렇게 표현하네. A의 네 제곱근, A의 네 제곱근이야. A의 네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중에 양수인 거, 요 놈은 양수인 것이. 요 놈을 또 뭐 한다고? 어, 그 놈이 누구라고? 요 세제곱근의 루트 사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는 거지. 됐죠? 표현하는 방법이야. K가 물어봤네. A 자리에 요 놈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자리에 세제곱근의 루트에 어, 사 K를 대입하면 되겠네. 요 자리에 대입하고 그놈이 A고 그놈 전체의 네 제곱근이 이렇게 됐습니다. 얘 값이 음. K가 뭔지 물어봤는데 뭐 지수로 다 고쳐도 되겠지만 요거 거듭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놈 자리 바꿔버릴게. 음, 자리 바꾸면 뭐가 되죠? 요거 자리 바꿔도 되죠. 이게 삼이 되고 이게 사가 되겠네요. 따라서 요게 뭐가 되는 거지? 전체 값이 요게 사가 돼야 되겠네. 오케이. 즉 네제곱근의 루트의 K가 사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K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니까 다시 요 양변에 뭐 하면 되지? 사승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좌변은 K가 되고 K는 사의 사승이 되고 사의 사승은 이의 팔승 이백오십육 이렇게 해서 답 오 번 답이 되는 모양이네.